오늘은 강아지들 밥을 주겠습니다. 밥을 먹기 전에 이렇게 아이들이 집에 들어가 있고 나와서 나대지 않도록 통제를 먼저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 밥 주는 시간인지 알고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기다리고 있죠. 음, 기다려. 자, 이렇게 은하의 밥과 이렇게 라나의 밥을 이제 아침밥을 준비를 했고, 아이들은 아직 요 안에 있습니다. 아이고. 주인이 이제 명령이 떨어지기 전까지는 이렇게 집에서 계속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기를 하고 있고, 그 아직 식사 시간이 주인이 얘기하는 시간이 아직 안 됐기 때문에 이렇게 가만히 서서 대기를 하죠. 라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배고파서 밥 먹어야 되니까 들어가, 기다려. 은하 하우스 들어가. 옳지, 기다려. 이렇게 대기를 합니다. 은하는 역시나 아직 애기라서 아직 통제가 좀 약간 안 되죠. 그냥 말 그대로 사람에 따라서 통제가 되는 게 아니고, 지금 은하 같은 경우에는 라나만 이렇게 따라하는 식의 보고 배우는 교육이죠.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식사 시간을 알려주겠습니다. 주아, 가서 밥 먹어. 응, 먹어. 옳지. 그래서 명령이 이렇게 딱 떨어져서 아이들이 밥을 먹을 때는 그래서 이렇게 잘했다고 한번 만져주고, 그러면 이제 밥을 안 먹는 아이들도 아, 밥을 먹으면 주인이 이렇게 칭찬을 해주는구나, 밥을 잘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은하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밥을 먹고 있을 때 옆에 가면 상황이 좀 틀려지죠? 음. 주인이 밥을 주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훈련해 놓으면 강아지들은 밥 주는 사람, 그리고 통제에 따라야 되는 우두머리로 알게 되겠죠. 그리고 서로의 밥그릇은 어, 서로 간에 못 건드리도록 이렇게 해놓으면 됩니다. 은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올라와서 저기에 막 입을 대고 했었는데 지금은 어, 그런 것도 전혀 없어졌죠. 가장 중요한 건 밥보다 이제 물. 물은 항상 시원한, 여름 같은 경우에는 시원한 물로, 깨끗한 물로 이렇게 해놓고 언제든지 물을 먹을 수 있게, 물은 제가 생각할 때 사료보다 더 중요합니다. 더 잘 준비해 주시고, 이렇게 아이들이 다 먹고 만져달라고, 밥 다 먹었으니 만져주세요, 이렇게 오는 겁니다. 만져주고, 라나 같은 경우에는 잠깐 잠깐씩 밖에 나갔다 오죠. 라나 나가서 운동하고 와. 옳지, 갔다 오세요. 운동하고 와. 갔다 와. 라나 운동하자. 가, 가. 옳지. 가, 갔다 와. 운동하고 와. 나 갔다 와. 옳지. 나 따라가. 이렇게 아이들이 이렇게 뛰어놀게 아침을 먹고, 이렇게 주인하고 만나서 이렇게 행복하다는 표현을 이렇게 합니다. 같이 만져주세요. 그리고 같이 놀아주세요. 되는 거죠. 은하는 지금 한참 크느냐고 조금 말라 했는데, 아이들은 이제 어, 클 때는 좀 길어지면서 살이 안 찌고 좀 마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거는 전혀 걱정하실 게 없고요. 먹었으니 또 싸야지. 응? 이렇게 우리 아이들은 이렇게 아침을 먹고 주인하고 이렇게 잠깐 놀고, 잠깐 놀고 이제 집을 지킵니다. 이 주인은 또 일하러 나가야 되겠죠. <laughs> 잘 놀고 있어? <clears throat> 안녕. 거기 있어. 나오지 마. 계속 쉬고 있어. 나 집 잘 보고 있어. 알겠지? 자, 이렇게 우리 아이들이 오늘 아침도 맛있게 먹었습니다.